미역국 조금 드세요. 제가 끓인 성의를 봐서라도.
이거 얼마나 끓인 거야?
왜요? 짜요?
국물이 좀 덜 우러났어.
끓인다고 끓였는데.
할머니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아, 아. 아유, 맛나다. 국이 이래야지.
미역국은요, 무조건 오래 끓여야 돼요. 좋은 미역으로.
하여튼 동진 엄마 끓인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
아, 왜 꺼?
충분히 끓었어.
미역국은 오래 끓여야 맛있는 거야.
그만 끓여도 돼.
아, 모르면 좀 가만히 좀 있어.
국물 뽀얗게 우러났어.
국물은 쌀뜨물 넣었으니까 뽀얗지.
맛만 있구만.
미역 먹어봐. 미끄덩거리고 거칠지.
음, 좀 별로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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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끓여야 돼.
아, 정성을 해서 그런가? 맛있어요 정말.
와, 진수성찬이네.
뭐 진수성찬이야.
아, 미역국도 죽인다.
전에 친구 녀석 생일이라고 초대받아 갔는데 미역국이 완전 기름국이야.
참기름 너무 넣었지 뭐.
참기름뿐만이 아니야. 소고기도 너무 넣어가지고 소고기 기름까지.
오늘 누구 생일도 아니구만.
미역국 뭐 꼭 생일 때만 먹어? 기장미역이야.
기장미역이 뭔데?
기장에서 딴 미역. 옛날부터 알아주잖아.
옛날 얘기고요. 요즘 다 양식이에요. 자연산 거의 없잖아요.
미역국 끓이는 것 좀 배우라고.
왜 하필 미역국이요?
미역국은 반드시 남자가 배워둬야 돼. 살다가 보면 마누라 없이 생일 보낼 수도 있거든. 그때는 자기가 미역국 끓여 먹어야 돼. 그리고 마누라 생일날 남편이 미역국 끓여주면 요즘 말로 감동 먹어.
자, 썰었습니다.
이제 참기름에 달달 아주 충분히 볶아.
화요일 사란이 생일이거든요.
미역국 끓여주게?
이대로 끓이면 맛있을까요?
우선 미역이 좋아야 하고 아주 푹 끓여야 돼. 푹 끓인다고 마냥 오래 끓이면은 국물 다 쫄고.
그럼 어떻게 끓여야 돼요?
불 조정해가면서 정성.
정성.
저도 미역국 먹을래요.
없어. 미역국 다모 씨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끓인 거야. 직접. 오늘 생일이라며? 마음 좀 알아줘.